안녕하십니까. 5월 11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좀 혼조세인데 다우존스는 하락 마감하고 나스닥은 상승 마감은 했습니다. 자, 다우존스 장중에 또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였죠. 마이너스 1% 빠졌다가 또 상방으로는 1.5% 이상 올랐다가 소폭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연두라인은 그래도 그나마 지켰다는 게 좀 다행이긴 합니다. 자, 나스닥은 반등은 성공한데 좀 찝찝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반등 안 한 것 같아요. 하락한 것 같죠. 1% 상승은 했어요. 자, 장중에 3%까지도 거의 3% 가까이 상승도 했습니다. 왜냐면 시가 갭이 많이 떴기 때문이에요. 예. 자, 야간 선물도 좋았고, 저가라는 인식들을 가지면서 반격에 나섰으나 시가에서는 좀 밀렸다. 반면에 하락도 했었다는 건 조금 그죠? 불안한 심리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초반에 좋은 흐름 더 뻗어가려다가 <clears throat> 또 매물 맞고 내려왔다가 이제 후반에 안정적인 모습인데 한 요쯤에서 끝나주면 괜찮지 않았을까. 자, 일단 미국 국채 금리가 이제 3.0 미만으로 다시 떨어졌어요. 현재 2.989. 자, 3.0을 좀 기준으로 하죠. 뭐 3.2 넘는다는 얘기도 나오지만, 3.5. 자, 어제 고가가 3.2.03이었어요. <clears throat> 3.5 얘기도 나오지만 3.0 미만으로 가야 일단은 지금은 안정적인 지표라고 볼 수 있어요. 유가는 100달러 미만. 자, 그리고 일단 또 연준 의원들 얘기들이 계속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또 연준 의사 한 명이 또 이런 얘기는 했습니다. 이건 뭐 시장에서 좋은 얘기는 아니죠. 0.75 빅스텝도 영원히 배제하는 것은 아니다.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좀 찬물을 꼈는 얘기죠. 자, 이분이 가끔 약간 좀 급작스러운 얘기를 하는데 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뭐냐면 이렇게 해서라도 일단은 금리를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진정시켜야 된다. 즉 지금 미국 경제 체력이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금리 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이기 때문에 이때 차라리 빨리 하는 게 낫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진정이 제일 시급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어쩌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해요. 빨리 끝내는 것들이. 자, 그리고 이제 CPI가 이제 내일 발표되는데, 자, 뭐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8.1이에요. 그러니까 동월 대비, 그러니까 작년 동월, 작년 4월 대비 8.1% 상승. 자, 이렇다면 3월 CPI가 이제 작년 동월 대비 8.5였거든요.
자, 이러면 좀 진정 수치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8.1 근처나 뭐 그 언더나 비슷하게만 나온다면 또 시장은 되게 환호할 수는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이거는 뭐다? 인플레이션의 피크라. 인플레이션의 피크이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상을 좀 더 하기 시작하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인플레이션이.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시장은 또 급 안정을 취할 가능성은 높아요. 자, 근데 이제 변수들이 많아요. 어쨌든 뭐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되면서 공급망 문제가 있고, 그리고 중국의 장기 폐쇄 뭐 이런 것들, 가동의 문제 이런 것들이 좀 있긴 합니다. 자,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도 어제는 제가 그어드린 선에 그래도 칼같이 반등했죠. 자, 2550 마지노선에서 쭉 닫자마자 살짝 닫자마자 쭉 올라왔고, 코스닥도 2차 지지선 835에서 살짝 깼다가 훅 올라왔죠. 이런 것들은 이제 저가 매수세 그리고 가격 메리트에 대한 또 신호이기도 합니다. 자, CPI만 예상치대로만 비슷하게만 나와줘도 이번 흐름에서는 이 이하로 갈 가능성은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안정을 취할 가능성은 높아요. 물론 이제 앞으로 넘어야 고비는 많습니다만. 자, 오늘은 우리 증시는 미국 증시보다 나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일단 차분히 2615 다시 점령해야 될 선들 좀 말씀드릴게요. 자, 2000, 요 정도. 그리고 중심값이 2610을 하면 되겠죠. 2610 중심값. 그리고 저항은 역시나 2550인데 오늘은 그렇게 거기를 갔다 오기보다는 이 꺾임점을 한번 보면 여기죠. 한 2590 여기를 좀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2590 1차 지지선입니다. 2차 지지선은 2575인데 그냥 70으로 잡을게요. 2570 1차 지지선 2590, 2차 지지선 2570, 그리고 중심가 2610, 저항은 이제 여기서부터 되겠네요. 2635 1차 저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여기 지금 최근에 <clears throat> 낙폭이 상당히 심했기 때문에 반등폭을 좀 잘 줄 필요는 있어요. 잘 줄 필요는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중심가 860, 1차 지지선 870.
반등을 좀 잘 줄 필요는 있어요. 빠른 속도로. 자, 뭐 여기만 넘어도 오늘 성공일 듯한데. 그리고 847. 자, 지지선은 847입니다. 오늘 코스닥은 절대로 하락하면 안 돼요. 오늘은 차라리 내일 하락하더라도 오늘은 하락해서는 안 됩니다. 880. 자, 뭐 880까지 갔긴 좋겠지만 870도 14포인트라 뭐 거의 1%대 후반이라 <clears throat> 또 쉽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올라오면 또 단기에는 눌리는 힘도 발생해요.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캔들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바닥 샛별형 스타일 있죠. 그게 나와야죠. 여기. 그죠? 한 중간 정도 먹는 거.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중간 정도 캔들. 근데 이게 갭하락까지 있어 사실은 이만한 캔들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도 몸통 절반 870 정도 되죠. 여기만 먹어줘도, 여기까지만 먹어줘도 이게 절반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가 있겠다. 반면에 최악은 어제 저가 라인 또 건드리는 거죠. 최악이죠, 그거는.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어제 저가 라인 다시 건드리는 건 최악이다. 자, 절반, 오늘 몸통의 절반 잊지 마십시오. 오늘은 그리고 이제 CPI, 저는 CPI가 예상치를 잘 나와서 바닥 다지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또 증시라는 거 워낙 변수가 많죠. 최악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시장은 상당히 항상 최악을 가정하고 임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